세, 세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다시 해봐. 다시 해봐, 승훈이. 아이고, 아이고, 괜찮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
또, 또 통과. 또 통과. 아유, 잘한다. 또 통과. 아유, 잘하네. 저기도 가봐, 승은아. 저기. 저쪽에. 저쪽에 가봐. 공 가져올 걸 그랬다. 어. 거 가봐. 수, 아유, 수영 잘하네.
아니하고 아니 가면서
아이고, 야, 이제야 수영도 잘하고.
바람 바람 맞아서
어. 아유, 물장구도 치고. 어, 수영 잘하네. 아유, 잘한다.
아이고.
앞에 좀 내려줘. 햇볕이 일로 간다.
어?
이쪽으로 가, 이쪽으로 가.
뭐요?
햇볕이 이쪽으로 간다고. 딱 좋아.
또, 또 괜찮아?
어, 어, 이쪽으로 오니까 좋지. 일로 가면 햇볕 뜨는데. 아이고, 잘한다. 우리 승훈이 잘하네. <laughs> 승훈아, 저 밑에 가봐. 승훈이 밑에 가봐요.
왜 가, 승훈아? 어? 승훈아 어디 가? 글로 가면 안 돼. 왜? 왜? 넘어져, 추, 잘해.